환희 환희 트럭커 환입니다. 지금 저는 집사람과 함께 베트남 다낭을 가기 위해서 공항으로 가는 길입니다. 오늘 지금 바람이 많이 심해서 어제부터 국내에서는 거의 다 비행기들이 결항이 됐었는데, 지금 이제 저희가 탈 비행기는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비행기인데 지금 현재까지는 아직 결항이라는 소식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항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공항에 가서 무사히 저희가 다낭으로 나갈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공항에 와서 출국 수속을 마치고요. 이미그레이션을 통과하고 출국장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김해 공항, 국제공항인데 면세점은 화장품만 거의 열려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은 없습니다. 오늘은 제가 알기로는 베트남 다낭으로 나가는 비행기 두 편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지금 베트남 다낭 저녁 여덟 시 반 비행기인데, 이 비행기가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이십팔 개월 만에 처음으로 부산에서 다낭으로 가는 비행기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비행기를 타고 출국을 해서 다시 다낭에 도착을 하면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저는 저녁 현지 시간으로 열 시 한 사십 분쯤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공항에서 짐을 찾고 하다 보니까 짐을 찾는데 한 시간 반 정도가 넘게 걸려버렸습니다. 너무 짜증나고 화가 났지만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긴 했지만 그래서 촬영도 하지도 못하고 이렇게 늦은 시간에 호텔에 도착해서 잠을 자고 지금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머무른 곳은 신라 모노그램 호텔입니다. 지금 보시면 정객실이 ocean view로 이루어져 있고요. 제 객실에서 테라스에서 바라본 외관의 모습입니다. 아마 앞쪽에 보이는 요 밑에가 수영장인 걸로 알고 있는데 나중에 한번 전체적으로 촬영이 가능한 부분에 한해서는 촬영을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데가 이제 정면입니다. 호텔. 여기에서 이 문으로 들어가면 이제 이렇게 호텔 로비가 나오고요. 좌측편에 보시면 저기가 인포메이션 체크인 데스크입니다. 로비는 크지는 않습니다. 물론 저 연결된 부분도 있겠지만 당장에 보이는 부분은 그렇게 넓지는 않고요. 이렇게 지금 정면에 보이는 곳에서 조식을 먹고 뒤쪽으로 이렇게 산책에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여덟 시 반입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두 시간 시차니까 열 시 반이겠죠. 그런데도 햇빛이 엄청나게 뜨겁습니다. 여기 뒤쪽에는 수영장이 있고 이쪽으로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호텔에 베트남 현지인들도 관광을 많이 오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선베드가 있고요. 저기 앞, 맨 앞에 있는 수영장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비치랑 같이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가 뒤쪽에서 본 호텔의 모습입니다. 보시면 신라 모노그램이라고 적혀 있죠. 여기는 지금 보이는 건물은 좀 빌라동처럼 그런 것 같습니다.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저 앞쪽에도 그렇고 보면 빌라동처럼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선베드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편하게 되어 있네. 저는 집사람이 수영복을 챙기자고 했는데 제가 수영복을 안 챙겨와서 수영은 할 수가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이렇게 눈으로만 보는 걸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씨, 내라도 챙겨왔으면 여기서 놀 거야.
아, 들으셨죠? 집사람이 내라도 챙겨왔으면 뭐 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 제가 수영복 챙긴다는 거 뭐라고 했거든요. 수영하지 말자고. 근데 조금 후회는 됩니다.
여기가 비치랑 바로 보이는 수영장입니다. 여기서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참 그렇죠. 수영복을 안 가져와서. 사실 이 멀리 동남아까지 와서 수영 한번 안 하고 가는 거는 좀 그렇기는 한데, 아, 햇빛이 너무 뜨겁습니다. 이렇게 수영장에서 바로 비치, 바다랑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멀리서 보면 이렇게 호텔 뒷모습입니다. 역시 동남아는 동남아인 것 같습니다. 날씨도 그렇고 풍광이 한국에서 볼 수 없는, 좀 느낄 수 없는 그런 느낌이죠. 자, 수영장을 거쳐서 이렇게 나오면 비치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이쁘기는 정말 이쁩니다. 근데 햇빛이 너무 뜨겁습니다. 진짜 약간 저 멀리는 약간 해무가 끼어 있는 것 같고요. 진짜 동남아라는 느낌이 딱 들죠. 정말 이쁩니다. 저기 지금 파랗게 보이는 부분이 좀 전에 보여드렸던 수영장 한쪽 면이 저렇게 이제 유리로 되어 있다 보니까, 투명 유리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저기서 사진을 많이 찍는다고 합니다. 모래 해변으로 가면 이렇게 음, 모래, 모래도, 모래도 부드럽고 좋네요. 파도 소리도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머무는 숙소입니다. 문에 들어오면 여기 이제 다리미랑 다리미 판이 있는데 지금 저희가 쓴다고 이렇게 꺼내 놓고 쓰고요. 좀 지금 첫날이 아니고 둘째 날 여행을 다녀오고 나서라 지금 촬영하는 거라 짐이 좀 정리가 안 돼 있습니다. 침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침대 옆에 소파가 있고 삼성 티비, 저는 테라스도 따로 있습니다. 앞에서 촬영했듯이 테라스가 있고요. 여기는 화장실, 샤워하는 곳입니다. 옷걸이가 이렇게 있고요. 금고가 옷걸이 밑에 이렇게 금고가 따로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금고 안에 굳이 여권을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서 여권을 넣어 놓은 상태고요. 수전대 있고요. 시설은 깨끗합니다. 아무래도 지저분하진 않고요. 깨끗하고 또 새로 생긴 곳이다 보니까 모든 게 거의 다 좀 고급스럽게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사용하는 방은 슈페리어 바로 위에 디럭스, 디럭스 룸입니다. 저희를 가이드 해주시는 다낭 이쁜이님께서 특별히 또 아시는 분이 계셔서, 매니저분이 계셔서 좋은 가격에 이렇게 디럭스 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